우리 실리콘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정말 제가 실리콘투 꾸준하게 찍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오늘 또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요. 자, 매수 한번 보십시오. 자, 기관 매수가 이건 뭐 몇만 주입니까? 예, 110만 주가 넘었네요. 어마어마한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요. 외국인들이 일부 매도하고 있지만 영향이 크게 없는 게 보세요. 외국인 지분은 5%밖에 안 되는 종목입니다. 시총이 1조 7천억인 회사가 지분이 5%다? 영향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되고요. 오늘 윤 대통령 탄핵이 결정이 나면서 어쨌든 뭐 정치 얘기가 아니고 어쨌든 이 불확실성 해소, 그리고 이제 미국이 관세를 올리면서 어쨌든 뭐 끝났죠, 악재는. 그래서 오늘 보면은 오히려 반란 뭐 사태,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자본금 4천억인데 4천억 이상인데 75억, 네, 1.8% 너무나 작은 자본의 손실. 그러니까 이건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차트상 지금 삼중바닥 만들고 이쁘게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네, 제가 25,200원 이하는 무조건 담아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또 24,000원 찍고 나서 급등하는 모습이고요. 21선 위로 안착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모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화장품에 대해서는 여러 시각이 있는데, 자, 결국은 이제 관세 인상 같은 경우는 정부에서 보조금으로 보조해준다 그랬죠. 그래서 자, 볼까요? 하나하나 볼게요. 일단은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기로 했으니까 이제 그게 가장 크고요. 죄송합니다. 이제 스팸으로 오류가 좀 나네요. 제가 좀 급하게 찍다 보니까 일단은 저녁이라 제가 편집 못하고 그냥 올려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12투자 논란, 반란 전산사태, 정산사태, 자본시장도 긴장. 네, 70억 다 잃어봤자 1.8%인데 뭐 어쨌든 간에 이 플랫폼에 대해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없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거 뭐 150억, 200억, 500억 계속 들어갔다 그러면 문제가 커질 수 있는데, 뭐 자본총계에서 77억 뭐 마이너스 뭐 그렇게 큰 뭐 업체도 아니에요. 뭐 쿠팡처럼 뭐 위메프처럼 뭐 큰 업체도 아니고. 일단 그리고 이제 이때 투자했으면 손실이 컸겠지만 투자 당시에서 200억대여가지고 그러면 200억대였으면 뭐 지분을 뭐 25% 30% 보유한 거니까 오히려 실리콘투가 나중에 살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오히려 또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은 제가 봤을 땐 별로 중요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실리콘투 꽝충인데 뉴스 한번 볼까요? 뉴스는 별로 없네요. 일단은 자, 좀 볼게요. 일단 뭐 워낙 그 유명한 회사고, 자, 이것도 좋은 뉴스죠. 지금 보면 쉽게 얘기해서 관세고 나발이고 더럽게 잘 팔리지 않습니까? 자, 이거 한번 볼게요. 1분기 화장품 수출이 26억 달러. 하, 진짜 많이 팔았네요. 예, 3조 5천억 정도 팔았고, 자, 만원짜리, 2만원짜리 팔아서 3조 5천억. 왜냐면 인디 브랜드잖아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중국이 최대 고객이다. 2021년도 22억 달러보다 18.2% 증가했고, 식약처 우수한 화장품의 수출 적극 지원. 자, 이거잖아요, 이거. 식약처도 지원하고 정부도 지원하고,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니까 또 잘 나갈 수 있는 거고. 물론 관세 인상의 타격이 뭐 아예 없진 않겠죠. 아예 없진 않겠지만 그래도 타격이 별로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오히려 이렇게 프랑스하고 뭐 이제 저기 중국하고 미국하고 싸우게 되면은 뭐 반사적인 이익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미국 내 수입액이 프랑스 제치고 1위다. 근데 어차피 프랑스도 관세잖아요. 예, 트럼프 관세 볼까요? 뭐 우리만 관세도 아니고 미국 거 쓰겠습니까? 뭐 쓰겠습니까? 자, 뭐 전 세계가 관세인데, 아유, 트럼프 하여튼 지긋지긋한 놈인데, 어쨌든 유럽 관세 한번 볼까요? 유럽 관세? 프랑스 거. 아니, 프랑스도 어차피 관세를 매겼을 거 아니에요. 서로 지금 뭐 싸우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오래 갈 수가 없어요. 지금 나스닥 또 떨어지거든요. 우리나라는 버티는데 3% 또 떨어지잖아. 그냥 어제 4% 떨어지고 오늘 3% <laughs> 그냥 자폭이에요, 자폭. 이게 진짜 말이 안 나오는 거거든요. 자, 유럽도 관세 매겼잖아요. 결국은 유럽도 20%가 매겼어요. 또 이제 10% 매기고 뭐 계속 먹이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게 우리나라만 먹이고 여기 있잖아요. 유럽산 수입품 20% 관세했네요. 그러면 20% 우리도 25%잖아요. 별 차이도 없어요. 5% 차이 해봤자 만원짜리 500원 차이고 2만원짜리 1000원 차이입니다. 1000원 차이. 이거 가지고 내가 쓰던 주력 화장품 아유 1000원 올랐으니까 프랑스로 바꿔야지. 아, 이러진 않잖아요. 상식적으로 우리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서 25%도 내리고. <laughs> 자, 오늘 그래서 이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게 뭐냐면 중국도 관세 또 올렸어. 이거 보세요. 44분 전에 또 나왔잖아요. 너네도 죽어봐라. 자, 이렇게 <laughs> 서로 미국하고 중국 매기게 되면 어떻게 해요? 우리나라는 오히려 수혜죠, 뭐. 예. 수혜예요, 수혜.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거에 흔들릴 필요가 없고, 뭐 실리콘투 자체는 지금 큰 뉴스는 없지만 어쨌든 실리콘투 리포트 보면 굉장히 좋은 지금 영향이 많습니다. 앞으로 이제 전망이 좋아요.
업종 최선호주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유럽과 중동 진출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 잘했죠? 자, 미국이 슬로우하면 유럽으로 간다 이거죠. 미리 준비했으니까 오히려 이게 호재고, 앞으로 유럽 매출이 늘게 되면 실리콘투는 화장품 중에서 원탑이 될 겁니다. 네. 어쨌든 눌림목시 매수하는 전략 가져가고요. 차트는 참 이쁘네요. 주봉 한번 볼까요? 주봉도 이쁘고, 지금 20주선 뚫으려고 하네요. 29,000원 뚫으면은 결국은 35,000원까지는 뭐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 되겠습니다. 일단은 만약에 눌린다 오늘처럼, 야, 눌림 뭐 얼마나 좋습니까? 26,000원 이하는 저는 무조건 매수라고 보고요. 현금 마련할 수 있도록 말씀드릴게요. 자, 어제 오늘 제가 이제 대선 테마 핵심으로 딱 두 가지 잡았죠. 어제 오늘 탄핵 이슈니까 대선 테마잖아요. 이거 뭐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 어제 9시 7분에 뭐 드렸죠? 평화홀딩스 5,850원 8,000원 매도 드렸고요. 오늘 뭐예요? 오늘은 어제는 제가 무슨 테마 들어갔죠? 김문수 테마 들어갔으니까 오늘 홍준표 대장주 한번 들어가 보자. 경남스틸이죠. 경남스틸. 자, 4,400원 매도가 7,000원 두 개만 한번 볼게요. 자, 평화홀딩스 이현상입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자, 이현상 60% 잡아드렸고요. 경남스틸 오늘 음봉 떨어질 때 잡아가지고 4,400원 잡아서 무려 38% 수익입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요. 자, 실리콘투 맞췄죠? 단타 두 개 다 맞췄죠? 예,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주식 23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 이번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스팸이 있다 그래서 번호도 바꿨습니다. 자, 010 2537-3392. 네, 단기라고 두 글자 보내시면 돼요. 어려운 거 없죠? 네, 쉽습니다. 자, 그래서 초대 받으셔서 꼭 혜택을 보시기 바래요. 실리콘투는 최소한 단기 35,000원, 중기도 아니에요. 그냥 중단기 4만원 이상 무조건 볼 거니까 그렇게 대응하셔서 2만원 중반 잡으셔서 4만원 이상 분할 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